오늘도 주의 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최근 발생하는 사회 이슈들을 보면서 심경이 참 복잡하고 참담했습니다. 제가 제일 마음이 아팠고 두려웠던 것은 이제 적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공격하는 방법을 점점 교묘하고 그리고 강력하게 행해간다는 것입니다. 코로나를 빌미로 주일 예배를 못 모이게 한 것을 넘어서서 이제는 기도회와 수련회 그리고 찬양 등을 못하게 구체적으로 언급하면서 마치 예배만 참석하는 걸로 만족하게끔 교묘히 수를 쓰고 있습니다. 모여서 기도 안 해도, 합심하여 찬양 안 해도, 부르짖어 기도 안 해도 설교 한번 들으면 된다는 식으로 교묘하게 수를 썼다는 것입니다. 비록 2주밖에 시행되지 않았던 조치임에도 불구하고 이 조치로 인하여 앞으로 우리가 겪게 될 이 영적 싸움이 더 치열하고 더 교묘해질 것을 생각하니 참으로 걱정이 많이 되었습니다. 걱정과 염려 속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 치열한 영적 싸움의 대상자, 즉 다음 세대 그리스도인들을 어떻게 양육해야 할 것인가에 집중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오늘 사무엘상과 에베소서의 말씀으로 감히 제가 자녀 교육에 대한 말씀을 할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이 세대 그리고 다음 세대, 이 모든 세대가 함께 깨닫는 바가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보통 자녀 양육에 관련된 말씀은 본 에베소서의 말씀보다는 사무엘서의 한나 이야기를 주로 합니다. 사무엘상 1장 19절부터 시작되는 한나의 이 자녀 양육 방식은 크게 두 단계로 구분 지을 수 있습니다. 네. 첫째는 자녀의 출생 전부터 이미 하나님께 서원했다라는 것이죠. 사무엘상 1장 20절입니다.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서 그를 구하였다 함이더라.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다 하니. 아멘. 그리고 27절, 28절 말씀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맡기고 온전히 주님의 자녀로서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하고 양육하였습니다. 한나는 나실인이 될 사람을 이미 기록한 이 민수기 6장의 말씀과는 달리 아이가 평생토록 나실인이 될 것을 전제하면서 하나님께 서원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것을 엘리 제사장 앞에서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이 고백을 칼빈은 특별히 이 감사의 서약이라고 불렀습니다. 앞서 이러한 진심을 알아본 엘리 제사장은 이 한나에게 여호와의 평안을 빌어줍니다. 17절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아멘. 평안, 여호와 샬롬을 빌어준 이 사건이 의미가 있는 것은 바로 이 제사장이 다수를 위한 것이 아니라 특정 예배자에게 여호와의 복을 빌어주는 바로 유일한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리고 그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관심과 위로를 표현하시는 바로 이 언약에 기초한 믿음을 잘 묘사하고 있는 장면이기에 이 장면이 굉장히 특별하다라는 것이죠. 한나가 누구에게 기도했겠습니까? 바로 하나님 아니시겠습니까? 그리고 그 기도를 들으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한나는 이러한 기도 후 더 이상 방황하지 않고 그리고 요동하지 않고 모든 것을 그분께 맡기고 조용하고 침묵하며 하나님을 기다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바로 이러한 하나님을 기다리는 한나의 모습에서 신앙의 부모가 가져야 할 바로 이러한 신앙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눈물의 기도를 하였다라는 것이죠. 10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여. 아멘. 하나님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자녀를 얻기 위하여 한나는 눈물을 넘어서서 통곡으로 기도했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통곡이라는 표현은 단순히 그냥 내가 울부짖고 괴로운 그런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아이를 잃고 괴로워하는 부모의 모습, 또는 엄청난 고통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사람의 심정을 표현하는 단어가 바로 이 단어입니다. 구약은 엄청난 고통 속에서도 이를 위로할 수 있는 것은 인간이 아닌 오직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이고, 한나는 바로 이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의 문제는 하나님의 주권을 너무 의지한 건지는 몰라도 내가 이 정도만 간구해도, 내가 이 정도만 기도해도 하나님 내 마음 다 아시니까 다 알아서 해주시겠지, 이렇게 생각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감동시킬 만한 간절한 기도를 하지 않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사무엘서의 저자는 하나님의 주권을 확고히 믿을수록 더 결사적으로 하나님께 매달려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한나는 하나님이 주신 아픔 때문에 신음하면서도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면서 그분의 역사만을 기다렸던 신실한 성도였습니다. 이처럼 한나의 모습은 우리 그리스도인들, 특히 이 신앙의 부모들이 기준으로 삼을 만한 좋은 본보기가 됩니다. 이러한 사무엘서의 교훈에도 불구하고 제가 오늘 이 에베소서 6장 4절의 말씀을 본문으로 선택한 이유는 본절의 말씀이 제가 강조하려는 부분과 그리고 그 내용을 포괄하고 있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말씀을 통하여 크게 세 가지 포인트로 오늘 간략하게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입니다. 먼저 이 에베소서의 주제에 대한 측면입니다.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설명합니다. 그리고 설명하면서 교회는 이제 그리스도의 몸이다 라는 표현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가르칩니다. 한마디로 이 성도들의 깊은 이런 영적인 연합이 바로 이 에베소서의 주제이며 이것을 바울은 성도들에게 가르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주제 안에서 오늘 본문은 자녀 교육을 얘기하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성도들의 깊은 영적인 연합 안에서의 자녀 교육이 되어야 된다. 즉, 성도들의 깊은 영적인 연합을 위해서 자녀 양육을 해야 된다라는 말이죠. 바로 이것을 위한 자녀 교육이 된다는 것을 전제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이 본문이 더욱더 특별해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자녀 양육의 목표가 무엇일까요? 공부 잘해서 좋은 직장 잘 가서 돈 잘 벌어서 장가 시집 잘 가서 잘 사는 것입니까?
물론 말씀드린 것들이 나쁜 것도 아니고 분명히 그렇게 되어야죠. 하지만 기억해야 할 것은 이와 같은 것들은 우리에게 부수적으로 주어지는 것들 뿐이지 이것이 우리 삶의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들이 인생의 목표가 되는 순간 우리의 삶은 굉장히 비참해집니다. 왜냐하면 그 목표를 이루지 못하면 내 인생은 실패한 인생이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자녀 양육에 있어서 이 자녀 양육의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학생들에게 인생의 목표 설정을 얘기하면서 항상 하는 비유가 있습니다. 우리 청년들은 다 알 건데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비전과 소명을 따라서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런 얘기들을 자주 하죠. 그런데 이 비전과 소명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우리는 종종 이제 비전이 뭐, 내 비전은 뭐예요? 내 소명은 뭐예요? 사명은 뭐예요? 이런 말을 하지만 그것이 정확하게 어떤 것을 의미하고 있는지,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은 잘 없을 것입니다. 우리 오늘 함께 이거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제가 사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무슨 사진일까요? 예, 맞습니다. 바로 오케스트라 사진입니다. 오케스트라는 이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한 명의 지휘자에 맞춰서 하나의 곡을 연주합니다. 각자 다른 소리를 내고 다른 역할을 하지만 정작 연주되는 것은 조화로운 하나의 곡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비전입니다. 그리고 이 구성원 하나하나, 누구는 바이올린의 모습, 누구는 비올라의 모습, 첼로, 그리고 누구는 목소리, 누구는 관악기, 이 모습 하나하나의 모습들이 바로 소명이라는 것이죠. 각각 다른 모습, 그리고 다른 역할들을 하는 소명들이 모여서 함께 조화를 이루어 하나의 곡을 연주하는 것이 바로 비전입니다. 정리하자면 우리 삶의 궁극적인 목적, 바로 우리 삶의 비전, 이것은 각자가 다르지 않고 동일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비전이 무엇입니까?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1문에 나와 있습니다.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의 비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먼저 이 비전을 우리 자녀들에게 꼭 가르쳐 주십시오.
그리고 이 비전을 향하여 우리 누구는 사업가의 모습으로, 누군가는 직장인의 모습으로, 누군가는 목회자의 모습으로, 각각 모습으로 각자의 소명을 쫓아 살도록 가르쳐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금 당장 하는 것, 그리고 준비하는 것, 바로 이것들이 내 마음대로 풀리지 않고 그 목표를 이루지 못하였다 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목표가 뚜렷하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우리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입니다. 비전이 뚜렷하면 어떠한 모습으로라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으로 살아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삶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어 쓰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녀들 그리고 다음 세대에게 이것을 확실하게 가르쳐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다음 세대가 하나의 공통된 비전을 고백하고 각자의 소명을 찾아서 하나님을 삶으로 조화롭게 찬양하는 자녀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두 번째, 자녀들이 노여워하게끔 교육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십계명에서도 그렇고 자녀들에게 요구되는 것은 바로 부모를 공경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공경이라는 것이 세상 사람들과 기준이 같아져 버려서 이제는 부모가 잘못된 말을 해도 순종하며 부모의 마음을 즐겁게 하는 것이 공경인 것처럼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공경은 인간의 비위를 맞춰 그리고 인간의 기분을 좋게 하는 그런 세상적이고 낮은 개념이 아닙니다. 부모를 공경하라라는 말은 자식된 의무를 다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자녀의 의무는 우리 육적인 부모에게 갚아야 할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한 개개인에게 주어진 그 의무를 다 행하는 것이죠. 그것을 행할 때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돌아가는 바로 그것이 자녀된 도리 그리고 자녀의 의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바로 이런 개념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누군가의 부모로 공경을 받기 이전에 모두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합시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의 의무부터 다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이러한 이유가 아닌 다른 이유, 세상적인 이유를 가지고 교회와 세상 사이에서 자녀들을 혼란하게 만들지 말라라는 말씀을 바로 오늘 본문에서 노엽게 하지 말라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발달 과정 중인 아이들에게 아이 정서에 있어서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이 심리적 안정성이라고 합니다. 아이가 심리적 안정성을 가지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부모가 가지고 있는 일관성이라는 것이죠. 부모가 일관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일관적인 패턴을 보여줌으로써 아이가 불안하지 않고 안정감을 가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 일관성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어쩔 때는 하나님을 따르고 어쩔 때는 세상을 따르고 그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아이들에게 보여준다면 자녀는 더 괴로워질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나님의 법대로 그리고 하나님의 가르침대로 자녀들을 가르쳐 주시되 말보다 삶으로 보여주십시오. 일관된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으로 그리고 예배의 모습으로 삶의 모습으로 자녀들에게 보여주면 자녀들은 그것을 다 보고 배우지 않겠습니까? 신앙의 선배 세대가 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자녀로서 모범을 보이고 나서 우리 다음 세대를 바로 이것으로 가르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삶으로 보여주고 가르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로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말씀하십니다. 주의 교훈과 훈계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 말씀, 성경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기 전에는 바로 혼돈과 공허밖에 없었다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고 나서는 이 세상에 비로소 질서와 생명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이 없는 자녀 양육의 결과는 혼돈과 무질서밖에 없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 스스로의 유익을 위해서뿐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라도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외우고 배워야 하는 것입니다. 바른 말씀으로 가르치기 위해서는 우리가 바로 알아야 하고 바로 가르쳐야 합니다. 우리 교회에 여러 성경 공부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개개인의 선택이 아니라 다음 세대 양육을 위한 필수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모든 부분들에 대한 내용들을 우리가 생판 처음 들어보는 내용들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는데도 왜 자녀 교육 그리고 자녀 양육이 힘들다고 말을 합니까?
우리는 여기서 칼빈과 어거스틴의 신앙을 눈여겨보아야 합니다. 칼빈과 어거스틴은 말과 행동을 구분하지 않고 그들의 삶으로 살아냈습니다. 그들은 언어와 행위가 일치한 바로 이 화행의 모습으로 그리고 그들의 신앙을 드러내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말만 하면 쉽죠. 하지만 그 말대로 살아내려 하니 힘든 것입니다. 제가 동기 전도사 초등부 여름 성경학교 때 중독에 관한 특강을 부탁받아서 한번 갔었던 적이 있습니다. 거기서 특강 중 설명을 하기 위하여 이 사진을 딱 띄웠습니다. 중독과 뭐 그런 것들을 설명하기 위해 이 사진을 딱 띄우니까 한 친구가 손을 팍 들고 저 우리 집에 있는데 뭐 이슬이 뭐 시원이 막 이러면서 막 얘기 줄줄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와, 정말 많이 아는구나 이랬는데 막 우리 엄마요, 집사님이고요 막 이렇게 막 하더라고요. 그래서 와, 신세계 막 이랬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교회 성경학교 중에 제가 이 마귀에 대한 말씀을 하면서 이 사진을 탁 띄웠습니다. 그러면서 애들한테 물었어요. 친구들, 이게 뭐죠? 이게 뭡니까? <laughs> 친구들, 이게 뭐예요? 라고 물으니까 애들이 한 목소리로 미혹이요 <laughs> 이러더라고요. <laughs> 미혹이 적혀 있으니까 저는 이거 미혹이란 답을 생각지도 못했는데 당연히 사탄이라 할 줄 알았는데 미혹이요 라고 다들 말하더라고요. 거기서도 또 문화 충격을 받았습니다. <laughs> 무슨 말입니까? 우리 다음 세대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은요, 굉장히 순수하고 그리고 단순합니다. 내가 본 거 그리고 들은 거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부모가 신앙을 고백하고 삶을 다르게 산다면 그들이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내가 어머니로부터 아버지로부터 그리고 집에서 교회에서 하는 것들이 다르다면 그 아이들이 받을 그 괴리의 상처는 어떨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녀를 양육하기 전에 먼저 살아내셔야 합니다. 먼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의무를 다하게끔 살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삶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보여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돌아보면 참 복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저는 저희 부모님과 관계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 부모님을 참 존경합니다. 그 말은 과거에는 존경하지 않았다라는 말입니다. 저희 아버지께서는 가정적이지 않았습니다. 저희 아버지 목사님이신데요. 저희 아버지 어렸을 때 저에게 있어도 좋은 아버지가 아니셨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는 목사로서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을 철저하게 살아내셨던 분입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제가 태어났을 때 제가 아이는 우니까 아버지 새벽기도 가야 되니까 아버지는 9시에 주무셔야 됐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저를 안고 9시에 집을 나가십니다. 아버지 주무셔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자면 그때 들어오셨습니다. 그게 저도 그렇고 제 동생도 그렇고 내내 그렇게 하셨어요. 그리고 아버지 어디 휴가를 가셔서 놀러 가셔도 절대 방 문을 안 나오셨습니다. 왜? 휴가 나가서 다치면 주일 예배 방해가 되니까. 하루 종일 방에서 책 읽으시고 공부하시고 설교 준비 말씀하시고 그리고 강단에서 말씀 선포하시고 그대로 살아내셨습니다. 물론 요즘은 조금 회심하셔가지고 아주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잘해주시고 계십니다만 과거에 좋은 아버지가 아니셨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지금 신학을 하고 있는 것을 돌아본다면 바로 아버지께서 보여주셨던 적어도 그 신앙적인 부분에 있어서 일치함이 있었기 때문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아버지가 강단에서 선포되는 그 말씀, 그 말씀대로 집에서 보여주시고 그 말씀대로 모든 사람들에게 보여주시고 그렇게 살아내신 것을 보니까 이제 와서 제가 봤을 때 아, 이 신앙과 말이 일치하는 이 삶을 아버지의 모습이 나에게 보여줬구나. 그럼 나는 어떤 삶을 살 것인가? 저에게 질문하게 되고 저는 이 길을 기도로서 붙잡고 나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니는 아버지께서 못해주셨던 부모의 역할을 혼자서 다 감당하셨습니다. 어머니는 항상 저희 형제를 데리고 교회를 항상 가셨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어머니 하실 수 있는 게 없어요. 그 젊은 나이 아버지랑 결혼하셔서 어머니가 하실 수 있는 거라고는 저희를 데리고 교회 가서 기도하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어머니가 새벽 기도 갈 때 저희를 데려가시고 그리고 금요밤, 수요밤 있을 때마다 우리를 데려가셔서 같이 기도하셨어요. 근데 딴 거는 제가 기억이 하나도 안 납니다. 유치원 때 저의 기억이 하나도 없지만 딱 하나 기억나는 게 있다면 어머니께서 항상 울면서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그때는 제가 뭐 특별히 잘못해서 어머니께서 울면서 기도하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저 그 자리에 어머니께서 우는 저를 위해서 울었다라는 걸 제가 자라면서 깨닫게 되는 것이죠. 어머니의 하루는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끝나고 찬양으로 시작해서 찬양으로 끝났습니다. 제 유년 시절 내내 그러했습니다. 근데 그때는 이것이 우리 그냥 나의 추억으로 끝날 수 있지만 이게 그냥 추억으로 끝나지 않더라고요. 저라고 인생에 위험이 없겠습니까? 그리고 제 신앙에 위험이 없었겠습니까? 엄청 강한 유혹으로 다가올 때가 많았습니다. 특히 군대에서 아무도 보지 않는 그 상황에서 저에게 있어서 선택의 기로에, 그리고 선택이 제가 할 수 있는 선택의 선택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결정적인 순간에 부모님께서 신앙의 삶으로 보여주셨던 바로 그때, 바로 그 기도가 떠오르면서 제가 그것을 단호하게 선택하지 않을 수 있게 되었다는 거죠. 만약 어머니의 눈물의 기도가 없었다면 저는 거기서 어떤 선택을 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저는 그 어머니의 모습 그리고 아버지의 모습 덕분에 그 찰나의 순간에 실수하지 않고 하나님의 길에 다시 하나님의 반열에 오를 수 있게 되었다, 저는 확신하는 것입니다. 덕분에 제가 지금 여기 있고 그런 분들이 제 신앙의 첫 선배이고 그리고 그런 분들을 제 부모님으로 주신 그 하나님을 제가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모든민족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여러분들을 무엇으로 고백하셨으면 좋겠습니까? 아, 우리 부모님은 뭐 사회적으로 성공하셨어, 돈도 뭐 많이 벌고 뭐 물질적으로 성공하셨어, 존경해 하는 것도 좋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하나님의 자녀 되길 소망하는 이 자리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에게는 아, 우리 아버지, 아, 우리 어머니, 우리 부모님 내 생애 최고의 신앙 선배였구나. 내 부모님의 신앙 덕분에 내가 여기까지 왔구나. 내가 여기서 하나님을 잃지 않고 여기서 하나님을 한 목소리로 찬양하고 있는 것은 바로 나의 어머니, 나의 아버지의 기도 덕분이구나. 이라는 고백이 더 가치 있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모든민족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부모의 입장이 아닌 자녀의 입장으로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분들 거진 제 부모님 뻘들 되지 않으십니까? 아닌 분들도 계시지만 아버지, 어머니, 우리 부모님 이미 훌륭하십니다. 이미 훌륭하지만 계속해서 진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저와 제 형제와 누이 동생들이 그런 우리 부모님들을 보면서 자라게 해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나중에 부모님을 기억하고 그리워할 때 정말 훌륭한 신앙의 선배로서 기억할 수 있도록 살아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권합니다. 그것을 위해 저 또한 기도하겠습니다. 아울러 우리 교회 교육기관 친구들을 항상 생각하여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다음 세대를 바르게 키우기 위해 최선을 다하시는 그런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그리고 그런 부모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